수요일이 좋다.
수요일이 좋다. 안녕하세요. 수요일의 친구 유옥빈.
이수옥이 인사드립니다. 오래전 영국 어부들은 청어를 잡아서 런던까지 운반할 때 청어의 천적인 물메기를 활용했다고 합니다.
청어는 물메기를 피해 부지런히 도망다니느라고 몸이 튼튼해졌고 그 덕에 산채로 목적지까지 도착할 수 있었다고 하니 적당한 긴장감은 건강과 삶에 활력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예, 그쵸. 음, 활력을 줘요. <laughs>
조동진의 행복한 사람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울고 있나요? 당신은 울고 있나요? 아, 그러나 당신은 행복한 사람. 아직도 남은 별 찾을 수 있는 그렇게 아름다운 두 눈이 있으니 외로운가요? 당신은 외로운가요? 아, 그러나 당신은 행복한 사람, 아직도 바람결 느낄 수 있는 그렇게 아름다운 그 마음이 있으니 아직도 남은 별 찾을 수 있는 그렇게 아름다운 두 눈이 있으니 아직도 바람결 느낄 수 있는 그렇게 아름다운.
한바탕 웃음으로.
당 웃음으로 부활.
음. 한 부부가 예루살렘 성지를 순례하던 중 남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게 됐어요.
음. 음.
그래서 장의사를 만났죠.
음.
장의사가 부인에게 당신 남편을 고국으로 운구하는데 오만 달러가 듭니다.
음.
그런데 이 땅에 묻으신다면 백 달러만 있으시면 됩니다.
<gasps> 어, 가격 차이가 많이 나네요.
그쵸, 오만에 백. <laughs> 음.
<laughs> 한참 심각하게 생각하던 부인이 아니요, 고국으로 운구해 주세요.
음. 어? 고개를 갸우뚱하며 장의사가 다시 부인에게 물었어요.
아, 당신은 왜 남편을 운구하는데 오만 달러나 쓰시나요? 아, 이 성스러운 땅에 묻으시면 백 달러만 있으면 되는데.
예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묻히셨는데 삼 일 만에 다시 살아오셨잖아요.
네. 네.
<laughs> 아유, 부인 옆에서 숨소리만 들려줘도 좋다 그렇게 생각할 날이 있어요.
응.
참.
옳은 말씀입니다.
음, 조항조의 거짓말 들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음.
사랑했다는 그 말도 거짓말, 돌아온다던 그 말도 거짓말, 세상의 모든 거짓말 다 해놓고 행여나를 찾아와 있을 너의 그 마음도 같이가 너의 자리를 난 또 비워둔다. 이젠 더 이상 속아선 안 되지. 이젠 더 이상 믿어선 안 되지. 하지만 그게 말처럼 쉽지 않아. 다시 한 번만 더 나 너를, 다시 한 번만 더 너에게 나를 사랑할 기회를 주어본다. 어떤 사랑으로 나의 용서에 답하련지, 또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건지, 마치 처음 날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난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기. 어떤 사랑으로 나의 용서에 답하련지, 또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건지, 마치 처음 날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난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기.
수요일의 이야기, 꽃 피는 사랑.
수요일의 이야기. 여보 여보, 이 난꽃 좀 보세요. <laughs> 거실에 향기가 가득하죠?
음, 정말 향기가 좋네. 거기 티비 옆에다 놔.
네, 알겠습니다. 난 일주일이 멀다 하고 물을 흠뻑 먹고 티비도 보고 주인의 사랑을 독차지했습니다.
음,
끝나지 않을 것 같던 그 행복은 오래 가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나이가 들어서 향기를 뿜던 꽃이 모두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나도 한때는 향기로운 꽃을 피워 주인의 사랑을 독차지하던 시절이 있었지만 이제는 천덕꾸러기 신세가 되어 베란다로 쫓겨난 난초 화분입니다.
음, 화무십일홍.
<laughs> 아이, 목말라.
<laughs>
아, 물 좀 주세요. 제 몸이 점점 작아지고 있다고요. 주인 아주머니는 베란다에 왔다 갔다 하며 글쎄 걸레를 꾹 짠 물을 내 얼굴에 <laughs> 대고는 저는 그 물만 겨우 받아 먹을 수 있었지요.
음,
길게 쭉 뻗어 올리던 잎도 자꾸 시들어만 갔고요.
에. 그래, 난 다시 티비 옆 내 자리로 가고 말 거야. 있는 힘을 다해 부르르 떨며 드디어 꽃을 피워 올렸습니다.
어머어머, 이 꽃 꼬라지 좀 봐. 이게 뭐람? 정말 못생겼네.
에휴, 먹은 게 없으니.
<laughs> 향기, 오, 맞아요.
<laughs>
향기도 없는 것이 난이 아닐세.
아니, 꽃을 피운 그 다음 날 난 더 구석진 이곳에서 햇볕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초라한 모습으로 멍하니 밖을 쳐다볼 뿐이었어요.
음, 음.
아, 목말라. 물 좀 주세요. 축 처진 내 입이 자기 화분에 그려진 멋진 난초가 부러워.
네.
넌 목마르지도 않고 시들지도 않고 언제나 그렇게 꽃을 피우고 있으니 정말 좋겠다.
어머나 세상에. 날 부러워하지 마. 너처럼 생명이 있는 존재가 아니야. 그림으로 그려진 난초가 안타까운 마음에 위로해 주었어요.
그래도 난 네가 부러워. 넌 목마르지 않잖아.
어. 하지만 넌 내가 깨져도 다른 화분에 가서 살 수 있지만 난 그냥 버려지거든.
음.
힘들더라도 좀 참고 기다려봐. 희망을 잃지 마. 이제 곧 봄이 올 거야. 화분은 마치 엄마처럼 뿌리를 꼭 안아주었답니다.
그래, 맞아.
응,
봄을 기다리는 거야.
응,
봄엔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올 봄에는 꼭 꽃을 피우고 말 거야.
응.
어느새 베란다 창밖에 분홍 진달래가 보이는 것이 정말 봄이 찾아왔나 봐요.
그런가 보네요.
이승재의 아득히 먼 곳 듣고 이어가겠습니다.
찬바람 비껴 불어 이르는 곳에 마음을 두고 온 것도 아니라오. 먹구름 흐트러져 휘도는 곳에 미련을 두고 온 것도 아니라오. 아, 어쩌다 생각이 나면 그리운 사람 있어 밤을 지새고 가만히 생각하면 아득히 먼 것이라 허전한 이 내 맘에 눈물 적시네. 황금빛 저녁 노을 내리는 곳에 사랑이 머무는 것도 아니라오.
호숫가 푸른 숲속 아늑한 곳에 내 님이 머무는 것도 아니라오. 어쩌다 생각이 나면 그리운 사람 있어 밤을 지새고 가만히 생각하면 아득히 먼 곳이라 허전한 이 내 맘에 눈물 적시네. 어쩌다 생각이 나면 그리운 사람 있어 밤을 지새고 가만히 생각하면 아득히 먼 곳이라 허전한 이 내 맘에 눈물 적시네.
어디서 날아왔는지 좁은 화분 안에 풀씨 하나가 날아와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담배재가 떨어진 줄 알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그런데 차차 시간이 지나자 조금씩 조금씩 가늘게 뿌리를 내리는 것이었습니다.
예, 여긴 내 집이 아니야. 여긴 물도 부족하고 내가 살만한 곳이 아니야.
음, 음,
어서 다른 데로 가 하고 풀씨를 멀리 쫓아버리고 싶었지만, 아, 따뜻해.
음,
여긴 정말 좋은데 하며 점점 다가오는 풀뿌리가 반가웠습니다.
음, 음,
아, 더 이상 외롭지 말라고 네가 날 찾아와 줬구나.
음. 네, 맞아요.
봄이 오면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바로 너였구나.
음, 음,
반가워, 반가워. 부족한 물도 나누어 주고 다정하게 이야기도 나누고 이젠 외롭지 않았습니다.
음, 음.
그러던 어느 날, 아니 너 언제 이렇게 키가 커진 거야?
<laughs> 네, 키가 형보다 더 커졌죠? 풀씨의 키가 나보다 훨씬 더 크다는 사실에 초라하게 느껴지며 조금 속이 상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또 웬일입니까?
어머나, 예쁜 꽃이 폈네.
다음 날 아침 빨래를 널던 주인 아줌마 목소리에 깜짝 놀라 내 몸을 살펴본 순간, 어? 어? 내가 아닌데?
풀씨가 피운 꽃을 보고 반색을 하자 풀씨가 미워졌습니다.
나도 꽃을 피워야 할 텐데 풀꽃보다 몇 배나 아름다운 꽃을.
음.
그러던 어느 날 아침 햇살에 찬란하게 빛나는 풀꽃이 아름답게 보이며 나도 모르게 참 아름답구나.
음. 음.
나보다 훨씬 더 아름다워.
음.
이렇게 아름답게 내 대신 피어 있으면 괜찮아 하며 미소 띤 얼굴로 풀꽃을 바라보는 순간 나도 모르게 꽃대를 높이 뻗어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음. 음.
어디?
아, 어디서 이렇게 좋은 향기가 나나 했더니 어머, 여기 춘란이 폈네요.
난 다시 행복한 춘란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남에게 베풀면 베풀어서 좋고 나도 즐겁게 해주니까
음. 네. 음. 사랑은 나누면 나눌수록 <laughs> 미운 마음엔 꽃이 안 피죠, 그죠?
더 커지죠. <laughs> 그렇죠.
사랑을 해야지 사랑의 꽃이.
아니 뭐지 꽃이.
<laughs>
심수봉의 백만송이 장미 들려드리겠습니다.
음.
먼 옛날 어느 별에서 내가 세상에 나올 때 사랑을 주고 오라는 작은 음성 하나 들었지. 사랑을 할 때만 피는 꽃 백만 송이 피어오라는 진실한 사랑할 때만 피어나는 사랑의 장미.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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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 아래로 갈 수 있다네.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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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 나라로 갈 수 있다네. 진실한 사랑은 뭔가 괴로운 눈물 흘렸네. 헤어져간 사람 많았던 너무나 슬픈 세상이었기에 수많은 세월 흐른 뒤 자기의 생명까지 모두 다 준 비처럼 홀연히 나타난 그런 사랑 나를 안았네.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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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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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 이젠 모두가 떠날지라도 그러나 사랑은 계속될 거야. 저 별에서 날 찾아온 그토록 기다리던 있네.
오늘의 말도 갈고 닦으면 보석처럼 빛이 난다고 합니다.
명언. 신난답니다. <laughs>
<laughs> 내가 하고 싶은 말보다는 상대방이 듣고 싶어 하는 말을 하면 좋지요.
음.
상대방의 눈을 보면서 다정한 말 한마디 건네보시겠어요?
옛말에 눈이 맞아야 마음이 맞는다는 말도 있잖아요.
네. 음. <laughs> 눈이. 네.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는 멋진 날이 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수요일의 친구 유옥빈,
음. 네. 이숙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